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기소를 당해가지고 재판을 받으면서 몇 년 동안 재판을 받고 어? 법정에서 상당히 법률적으로 숙련된 검사를 상대방으로 만나가지고 여러분이 몇 년을 재판을 받아서 결국 대법원에 가서 무죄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의 인생이 절단납니다. 어? 그러니까 판사가 마지막에 무죄를 선고해서 여러분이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니고 어? 여러분은 법을 모르고 살아왔는데 법적으로 엄청나게, 특히 형사법에 대해서 엄청나게 숙련된 검사와 이 법정에서 마주쳐야 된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재앙입니다. 그래서 이 검찰의 기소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이게 사실은. 그래서 이 함부로 이 기소하지 않고 또 기소해야 될 사안을 봐주지 않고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아, 대법 가서 무죄 판결이 나더라도 검찰이 작정하고 한번 조지겠다라고 말, 말하면, 마음 먹으면 사람 하나 인생 끝장내는 거는 일도 아니다. 사실 일 심에서부터 대법까지 가려고 하면 몇 년 걸리죠. 예, 그 사이에 어쨌든지 간에 막대한 변호사 비용 들어가고 직장 생활도 제대로 못하고 가족관계 깨지고 그러다 보면 빈민으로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검찰개혁하는 가장 중대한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검찰의 조직적인 은폐 조작 사례들이 생각보다 우리가 지난 시간 동안에 많이 발생해 왔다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 잘 아시겠지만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어, 유우성 씨 사건 다 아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담당 검사 이시원, 이문성 등이 이 사건이 나중에 대법 판결에서 어쨌든 검찰과 국정원의 조작이라는 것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대검 감찰에서 정직 일 개월의 경징계를 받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저렇게까지 망가뜨려 놓고 폐가망신시키고 징계가 겨우 정직 일 개월이에요. 또 하나는 그리고 보상까지 받아요. 이시원 전 검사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윤석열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으로 임명이 됩니다. 자신의 검찰권을 남용해가지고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친 자가 대통령 비서관이 돼요. 대통령실의 비서관.